안녕하세요, 여러분. 혹시 이런 질문 스스로에게 던져보신 적 있으신가요? 과연 나는 구원받을 수 있을까? 오늘 우리는 루카복음에서 한 사람이 예수님께 직접 던졌던 바로 그 질문, 어쩌면 우리 모두의 마음속에 늘 자리하고 있는 이 질문을 함께 들여다보려고 합니다. 질문은 이거였습니다. 주님, 구원받을 사람은 적습니까? 얼핏 들으면 그냥 숫자가 몇이나 될까 순수하게 궁금해서 묻는 것 같죠? 그런데 사실 이 질문 뒤에는요, 아주 복잡하고 뿌리 깊은 생각이 숨어 있었어요. 아마 이 질문을 한 사람은 우리는 하느님께 선택받은 민족이다 라는 이른바 선민사상에 꽤나 익숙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 질문은 사실 이런 뉘앙스였을 겁니다. 주님, 구원받을 사람은 바로 저희, 맞죠? 다른 사람들은 아니고요? 하고요. 자신들의 어떤 특별한 지위를 예수님의 입을 통해 다시 한번 확인받고 싶었던 거죠. 자, 이런 속마음을 가진 질문에 예수님께서는 과연 어떻게 답하셨을까요? 그래, 너희 말이 맞다 하고 도장이라도 찍어주셨을까요? 아니면 구원받을 사람은 총 500명이다 하고 숫자를 딱 알려주셨을까요? 예수님의 대답은요, 정말 모두의 예상을 완전히 뒤엎었습니다. 그분은 몇 명이나 구원받느냐 하는 이 논쟁에 전혀 끼어들지 않으셨어요. 대신에 질문의 방향을 완전히 틀어서 어떻게 해야 구원에 이를 수 있는지 아주 강력한 명령으로 되돌려 주셨습니다. 바로 이게 예수님의 핵심 답변입니다. 너희는 좁은 문으로 들어가도록 힘써라. 여기서 정말 중요한 단어가 있죠. 바로 힘써라입니다. 한번 생각해 보세요. 구원이란 건 그냥 가만히 있는 사람에게 저절로 주어지는 선물이 아니라는 겁니다. 우리가 의식적으로 그리고 아주 적극적으로 노력해야만 하는 그런 여정이라는 걸 정말 분명하게 보여주는 말씀이에요.
그렇다면 이 좁은 문은 대체 뭘까요? 정말로 통과하기가 너무너무 어려운 그런 문이라는 뜻일까요? 사실 이 문은요, 준비되지 않은 사람에게만 좁게 느껴지는 문입니다. 비유하자면 시험 공부를 하나도 안 한 학생에게 시험 문제가 너무나 어렵게 느껴지는 것과 같죠. 마음의 준비 또 영적인 노력을 꾸준히 해온 사람에게 이 문은 결코 좁지 않을 겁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많은 사람들이 아주 큰 착각에 빠질 거라고 경고하십니다. 자신이 어떤 집단에 속해 있다는 그 이유 하나만으로 마치 천국행에 보장된 티켓을 손에 쥔 것처럼 안심하고 살아갈 거라는 거죠. 이 말씀을 좀 보세요. 정말 충격적이지 않나요? 사람들은 저희는 주님 앞에서 먹고 마셨고 주님께서는 저희 길거리에서 가르치셨습니다 라면서 과거의 인연을 막 내세워요. 겉으로 아는 사이라는 걸 자랑하는 거죠. 하지만 주님의 대답은 정말 얼음장처럼 차갑습니다. 나는 너희가 어디에서 온 사람들인지 모른다. 불의를 일삼는 자들아, 모두 내게서 물러가라. 겉으로 아는 것과 마음으로 아는 것은 완전히 다른 문제라는 서늘한 선언인 셈입니다.
맞습니다. 그러니까 단순히 세례를 받았다는 사실, 우리 집안에 순교자가 있다는 배경, 또 수십 년 동안 성당에 빠짐없이 다녔다는 경력, 심지어 본당에서 아주 중요한 직책을 맡고 있다는 사실만으로는 충분하지 않다는 겁니다. 내면에 진짜 변화가 없는 외적인 소속감은 그저 껍데기에 불과할 수 있다는 무서운 경고죠.
그래서 이 말이 우리 마음에 정말 깊이 새겨져야 합니다. 구원은 시간의 문제가 아니라 성실한 응답의 문제입니다. 내가 신앙생활을 몇 년이나 했는지가 중요한 게 아니라 바로 오늘 이 하루를 하느님의 부르심에 얼마나 진실되게 응답하며 살아가고 있는지가 훨씬 더 중요하다는 뜻이죠.
자, 그렇다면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그 힘쓴다는 것, 구체적으로 뭘 어떻게 하라는 걸까요? 그냥 막연하게 열심히 살아라, 이런 뜻일까요? 아니요, 그렇지 않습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그 구체적인 길을 아주 친절하게 알려주고 있어요.
네, 그 힘쓰는 길의 첫 단추, 그 시작은 바로 올바른 영적 예배를 드리는 겁니다. 이건 구약과 신약을 관통하는 아주 중요한 원칙이고요. 좁은 문으로 들어가는 가장 확실한 첫걸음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올바른 영적 예배에는 세 가지 핵심 열쇠가 있어요. 첫째는 살아있는 제물, 둘째는 흠없는 제물, 그리고 셋째는 제물을 직접 제단으로 가지고 오는 것입니다. 자, 그럼 첫 번째, 살아있는 제물부터 한번 시작해 볼까요?
첫 번째는 살아있는 제물입니다. 이건 우리의 기도와 봉사, 희생에 생명력이 있어야 한다는 뜻이에요. 예를 들어 묵주를 손에 쥐고 입으로는 기도를 줄줄 외우는데 머릿속은 온갖 세상 걱정으로 가득 차 있다면 그건 생명이 없는 죽은 기도겠죠. 또 마지못해 하는 봉사, 억지로 하는 순경 역시 그냥 죽은 봉사일 뿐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살아있는 진심이 담긴 마음 그 자체를 원하십니다.
두 번째는 흠없는 제물입니다. 여기에는 두 가지 중요한 의미가 담겨 있어요. 첫 번째는 죄의 흠이 없는 상태, 그러니까 고해성사를 통해서 영혼을 깨끗하게 씻어낸 상태를 말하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순수하고 정성이 가득한 마음 그 자체를 의미합니다.
이 의미를 정말 아름답게 보여주는 이야기가 하나 있어요. 한 할머니께서 주일미사 헌금을 내시기 전에 토요일 저녁마다 헌금할 지폐를 빳빳하게 다렸다고 합니다. 누가 그 이유를 물으니까 이렇게 대답하셨대요. 저는 지금 돈을 다리는 것이 아니라 지난 한 주간 세상살이에 구겨졌던 제 마음을 다리는 겁니다. 아, 이것이야말로 흠없는 제물의 진정한 의미가 아닐까요?
그리고 세 번째는 직접 제단으로 나와야 한다는 겁니다.
우리의 신앙은요, 그 누구도 대신해 줄 수 없어요. 아내가 남편 몫까지 헌금을 대신 내주는 것, 부모가 자녀를 대신해서 기도하는 것, 물론 아름답지만 그것만으로는 부족합니다. 하느님께서 원하시는 건 돈이나 대리인이 아니라 바로 그 사람 자신이 아버지께 직접 나오는 것입니다.
이 세 가지를 통해서 우리는 분명히 알 수 있습니다. 천국은 요행이나 인맥으로 혹은 세상의 편법으로 들어갈 수 있는 곳이 절대로 아니라는 사실을요. 오직 진실하고 성실한 개인의 노력과 응답을 통해서만 열리는 문이라는 거죠.
바로 이 지점에서 하느님의 기준은 세상의 기준을 완전히 뒤집어 놓는 아주 위대하고도 신비로운 반전을 보여줍니다.
보라, 지금은 꼴찌지만 첫째가 되는 이들이 있고 지금은 첫째지만 꼴찌가 되는 이들이 있을 것이다. 세상에서 스스로 첫째라고 자부하던 사람들, 선택받았다고 확신하던 사람들이 꼴찌가 될 수 있고 아무도 주목하지 않던 꼴찌가 첫째가 될 수 있다는 이 말씀, 하느님 나라의 가치관이 우리와 얼마나 다른지를 보여주는 정말 경이로운 선언입니다.
이 모든 것을 종합해보면 우리의 이 지상 생활은 마치 천국에 지을 나의 영원한 집을 위한 건축 단계라고 비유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우리가 하는 모든 선행과 기도, 희생은 그 집을 짓기 위한 건축 자재를 하늘로 하나씩 올려보내는 것과 같습니다.
한평생 이기적으로 살았던 부자가 죽어서 천국에 갔더니 수호천사가 아주 허름한 오두막으로 그를 안내했답니다. 부자가 아니 어떻게 내가 이런 곳에 산단 말이오 라고 항의하자 천사가 조용히 말했습니다. 저에게 화내지 마십시오. 저는 그저 당신이 평생 땅에서 올려보낸 건축 자재로만 이 집을 지었을 뿐입니다. 이 이야기를 기억하면서 우리 자신에게 조용히 물어보면 좋겠습니다. 나는 오늘 하늘에 있는 나의 집을 짓기 위해 어떤 건축 자재를 올려보내고 있습니까?